자, 맛있는 갈치조림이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오늘 저녁에는 하얀 쌀밥과 함께 갈치조림 국물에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갈치조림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이건 그냥 진간장 여섯 큰술입니다. 갈치가 총 세 마리예요. 크지는 않지만. 자, 이거 맛술 다섯 큰술이고요. 여기에 고춧가루 세 큰술 들어갑니다. 마늘 한 큰술 들어갑니다. 생선 요리에는 또 생강이 반 큰술 들어가 줍니다. 그 다음에 설탕 이분의 일 큰술이에요. 여기에 맛술이 세 큰술입니다. 이렇게 해서 섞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섞어서 고춧가루가 좀 불도록 놔줘야 됩니다. 잘라가지고 그래서 깨끗하게 이 안까지 이렇게 핏물이 있거든요. 고여져 있는 핏물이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손질해줬죠. 비닐을 이렇게 쓱쓱 문질러서 좀 벗겨줍니다. 제가 오늘은 감자를 넣은 갈치조림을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갈치가 시중에 많이 비싸지도 않게 좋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제가 갈치 손질은 다 했거든요. 자, 우선은 한번 갈치조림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갈치조림에 들어갈 감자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널찍널찍하게 하고 썰어주겠습니다. 감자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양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주겠습니다. 자, 대파도 큼지막큼지막하게 썰어주겠습니다. 매운 청양고추도 두 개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홍고추인데 제가 영상에 건고추 만드는 법 해놨잖아요. 그거 꺼내서 사용하면 돼요. 그냥 고추, 홍고추 사려면 비싸요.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올 때 만들어서 놓고 먹으면 겨울에 엄청 비싸잖아요. 근데 겨울에 안 사도 된답니다.
자, 감자를 올려놓고요. 자, 이거는 이백 밀리리터 물 한 컵이에요. 자, 붓고 감자를 먼저 익혀줄 거예요. 왜냐, 갈치는 얇고 금방 익거든요. 자, 지금 감자가 한 오 분 정도 끓었어요. 저 위에, 여기 위에 양파를 좀 올려주고, 갈치는 매콤해야 돼요. 비린 맛이 약간 있어서 여기에 대파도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 위에 갈치를 올려주겠습니다. 여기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부어줄 거예요. 충분히 밑에서 양념장이 부글부글 끓어 올라가지고 여기 갈치 위에까지 부글부글 끓어 올라와야 간이 배요. 자, 아까 한 컵에 물을 부었는데 여기에 다시 한번 물을 또 한 컵 정도의 물을 부어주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우선은 센 불로 좀 한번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갈치 양념장 국물이 갈치 위에까지 이렇게 바글바글 끓여줘야 이 국물 맛이 갈치에도 배요. 밑에서 나온 뭐 양파나 감자나 대파의 고추의 그런 맛도 우러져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 국물이 위에서 자글자글자글 끓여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살짝살짝 밑에 물을 끼얹어주면 좋습니다. 지금 이게 갈, 감자도 갈치도 간이 전혀 없는 상태라서 조금 오래 끓여줘야만 간이 배요. 자, 지금 갈치조림을 한 십 분 정도 센 불로 끓여줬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위에 고추를 좀 올려주고, 그 다음에 홍고추도 좀 올려주고, 예, 양파도 좀 올려주겠습니다. 자, 대파도 좀 올려주고. 자, 이제는 좀 불을 줄여서 지금부터는 한 오 분 정도 푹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을 닫아야 됩니다. 자, 이제 갈치조림이 다 되었습니다. 자, 맛있는 갈치조림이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오늘 저녁에는 하얀 쌀밥과 함께 갈치조림 국물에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